안녕하세요 여러분, 성교육하는 난선생님, 성난교육의 난쌤입니다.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잘 지내고 계셨을까요? 어, 제가 최근에 넷플릭스를 보다가 여러분들에게 너무 소개를 해드리고 싶은 영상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. 어, 제목은 익스플레인 섹스를 해설하다 인데요. 이천이십 년도 작품이고 만 십팔 세 이상부터만 볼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. 어, 이 작품은 총 오 회차로 이루어져 있는데 제일 짧은 거는 십칠 분, 뭐 길어야 이십육 분 정도니까 아마 우리 구독자분들이 좀 부담스럽지 않게 보시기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들더라고요. 전체적인 내용으로는 성적 판타지, 끌림, 어, 피임, 임신, 출산까지 총 다섯 가지 파트로 이루어져 있습니다. 그러면 제가 직접 보고 느꼈던 점들을 위주로 여러분들에게 한번 소개를 드려볼게요. 제일 화 성적 판타지에서는요, 십팔 세부터 팔십칠 세까지의 미국인들 조사 대상 결과 무려 구십칠 퍼센트가 본인만의 성적 판타지를 가지고 있다라고 답했다고 합니다. 이 성적 판타지에 크게 세 가지로 나뉘는데, 첫 번째는 그룹 섹스, 두 번째는 장소나 방식이 낯선 섹스, 세 번째로는 권력과 지배에 의한 섹스, 이렇게 세 가지로 가장 많이 나왔다고 하네요. 인간은 대부분 성적 판타지를 가지고 있다라고 이야기할 수도 있겠는데요. 여기에서 성적 판타지 관련해서 포르노에 대한 이야기도 나오는데, 이 포르노를 혼전 성관계 금지를 해방하는 차원으로도 해석을 하기도 하더라고요. 그래서 그런 해석들이 굉장히 재미있었던 것 같습니다. 제이 화 끌림에서는 인간은 누구에게나 끌림을 느낀다 라는 것입니다. 네, 이 끌림에 대한 대표적인 오해로는 남성은 이 번식 욕구 때문에 여성의 가슴과 엉덩이가 큰 사람을 조금 더 선호한다라고 하는데, 정작 가슴과 엉덩이가 큰 게 가임 능력에 상관관계가 있다라는 연구 결과는 또 없다라고 하네요. 어쨌든 인간은 자신의 유전적인 것보다는 어쨌든 자신이 살고 있는 환경에 의해서 끌림은 매 순간 달라진다라는 게 주된 내용이었는데요. 가만 생각해보면 인간들의 섹슈얼리티는 꼭 번식 욕구가 아니라 또 다른 이야기들을 또 추구하기도 하는 것 같아요. 제삼 화 피임에서는요, 여성의 피임법의 역사와 종류 그리고 부작용들을 주로 다룬 내용입니다. 서로 합의하에 너무 좋아서 성관계를 하더라도 사실 임신을 하는 건 여성의 몸이기 때문에 여러 가지 부작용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스스로 조금 더 피임을 하려고 노력을 하는 편이죠. 근데 여기에서 제가 가장 인상이 깊었던 문구는요, 우리가 원하는 건 모든 정보를 제공하라는 겁니다. 우리가 어떤 위험을 감수할 것인지 스스로 결정해야 해요. 어떤 위험이 됐든 남들이 결정하면 안 돼요. 라는 문구였습니다. 아마 이 문장만으로도 이게 어떤 내용들을 다루고 있었는지 여러분들은 좀 더 이해하시기가 쉬울 것 같아요.
사 화는 임신입니다. 여기에서 남성들의 불임은 숨겨진 건강 문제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. 보통 이제 결혼을 한 부부가 피임을 하지 않고 성관계를 할 경우 육 개월 이내에 임신이 되는 거를 이제 한 평균으로 보고, 이게 일 년이 넘어가면서도 임신이 안 되는 걸 불임으로 본다라고 하는데요. 정자의 문제로는 정자의 모양보다는 정자 수를 좀 더 많이 본다라고 합니다. 보통 남성의 생식 건강에 대표적으로 좋지 않은 것들은 첫 번째로 스테로이드, 뭐 농약, 그리고 플라스틱, 그리고 나이가 많은 것, 뭐 이런 것들을 많이 보고 있습니다. 여성이 나이가 많은 경우 이제, 어, 선천적인 장애를 갖고 태어나는 아이에 관련된 이런 연구 결과는 되게 많은데 남성에 관련된 연구 결과는 좀 적던 게 좀 아쉽긴 하더라고요. 마지막으로 오 화는 출산입니다. 인간은 다른 영장류에 비해 출산이 훨씬 더 어렵다라는 내용인데요. 직립보행을 시작하면서 인간의 골반이 훨씬 더 좁아지고 복잡해지고, 또 인간들은 다른 영장류에 비해 머리가 훨씬 더 크죠. 그러니까 훨씬 더 좁아진 골반에서 큰 아이가 나오려고 하니까 출산이 더 힘들다고 이야기를 합니다. 결국에는 모든 인간의 몸은 다 다르기 때문에 내가 직접 임신과 출산을 해보기 전까지는 사실 어떤 방법으로 아이를 낳을 수 있을지 전혀 모르죠. 어떤 방법이든 간에 죄의식을 가질 필요가 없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. 이렇게 저와 함께 익스플레인 섹스를 해설하다를 한번 쭉 보셨습니다. 이게 제목과는 좀 다르게 어, 교육적인 내용들이 많죠. 저는 이 섹스를 해설한다라는 개념 자체가 저에겐 좀 신선했던 것 같아요. 제가 앞으로는 당분간 이렇게 좀 넷플릭스에서 여러분들에게 추천해드릴 만한 영상을 가지고 와서 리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. 저희 구독자분들께서도 저에게 추천해주시고 싶은 영상이 있다면 얼마든지 많이 많이 댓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오늘도 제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. 그러면 저희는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여러분 안녕!